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의 KIA 타이거즈 야구 영상을 시청해보세요. 일 위 KIA 타이거즈는 올해 롯데자이언츠와 삼 승 칠 패 일 무로 크게 뒤처진다. 에스에스지 랜더스에도 삼 승 육 패로 열세지만 에스에스지전은 서로 주고받는 양상이라면 롯데전은 뭔가 계속 꼬이고 이른바 말리는 분위기다. 특히 올 시즌 부산 원정에서 롯데를 상대로 승리를 거두지 못했다. 오월 이십일일에서 이십삼일 첫 부산 삼 연전에서 완패했고 이천오백이십칠 일 두 번째 부산 삼 연전에서 일 무 이 패했다. 사실 이십오일 경기에서 십사에서 일로 앞서다 십사에서 십오로 역전당해 KBO 리그 사상 최대 점수차 역전패를 당할 뻔했다. 정규 시즌은 백사십사 경기 장기전이다. 야구는 변수가 많은 스포츠다. 최하위 팀이 일 위 팀을 계속 이길 수 있는 종목이 야구다. 선두팀이 모든 팀을 상대로 우위를 점하기는 쉽지 않다. 시즌을 보내다 보면 상대하기 힘든 팀이 생기기 마련이고 기아에게 올해는 롯데가 그렇다. 기아는 올해 우승을 노린다. 정규 시즌 일 위를 놓치면 롯데전 열세가 아쉬울 것이다. 하지만 롯데의 약세를 보이거나 계속 어려움을 겪더라도 정규 시즌 일 위가 불가능한 건 아니다. 다른 팀들과 잘 싸워 승률을 높이면 되니까. 이범호 감독은 간단하게 말했다. 동시에 강한 의지도 보였다. 이십팔 일 광주 키움전 전 말리는 게 아니라 시즌 중에 한두 팀 정도는 그럴 수 있다. 모든 팀에 강할 순 없다. 그렇게 생각하는 게 여러모로 좋다. 고했다. 이어서 이범호 감독은 우리 선수들이 승리를 위해 매 경기 최선을 다하는 가운데 승패가 갈렸다. 부산, 롯데전이 잘 안 풀리고 약한 팀 중 하나라고 여기면 된다. 대신 아직 롯데전이 남아있으니 오 경기 앞으로 어떻게 이길지 고민하는 게 지금으로선 최선이다. 다음엔 지지 않도록 최선을 다해 준비해야 한다. 고 말했다. 기아는 팔월 이십일부터 이십이일까지 광주에서 롯데와 주중 홈 삼 연전을 치른다. 이 개월 가까이 남았다. 아직 롯데에 설욕할 기회는 있다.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일 위 KIA 타이거즈의 부상 악재가 생겼다. 주전 내야수 이우성이 허벅지 부상으로 빠졌다. 이우성은 이십칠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 육 회 초 일 사 후 삼 루수 땅볼을 치고 일 루까지 전력 질주해 내야 안타를 만들었다. 하지만 왼쪽 엉덩이를 움켜쥐며 절뚝거렸다. 곧바로 홍종표로 교체됐다. 기아는 왼쪽 둔부 통증으로 보호 차원에서 교체됐다. 현재 얼음찜질 중이며 내일 이십팔 일 광주로 가서 검진할 예정이라고 밝혔다.
이우성은 이십팔 일 팀 지정병원인 서남병원에서 검진 결과 오른쪽 햄스트링 힘줄 손상 진단을 받았다. 우선 이 주 후 재검진을 받아 구체적인 재활 일정을 정할 예정이다. 현재로서는 약 한 달간 결장할 것으로 보인다. 이범호 감독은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라며 말을 잇지 못했다. 이어 묵묵히 자기 역할을 해온 선수가 열심히 뛰다 다쳐 안타깝다 며 한숨을 쉬었다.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일 위 기아 타이거즈의 부상 악재가 생겼다. 주전 내야수 이우성이 허벅지 부상으로 빠졌다. 이우성은 이십칠 일 부산 사직구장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프로야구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 육 회 초 일 사 후 삼 루수 땅볼을 치고 일 루까지 전력 질주해 내야 안타를 만들었다. 하지만 왼쪽 엉덩이를 움켜쥐며 절뚝거렸다. 곧바로 홍종표로 교체됐다. 기아는 왼쪽 둔부 통증으로 보호 차원에서 교체됐다. 현재 얼음찜질 중이며 내일 이십팔 일 광주로 가서 검진할 예정이라고 밝혔다. 이우성은 이십팔 일 팀 지정병원인 서남병원에서 검진 결과 오른쪽 햄스트링 힘줄 손상 진단을 받았다. 우선 이 주 후 재검진을 받아 구체적인 재활 일정을 정할 예정이다. 현재로서는 약 한 달간 결장할 것으로 보인다. 이범호 감독은 가장 중요한 시기인데 라며 말을 잇지 못했다. 이어 묵묵히 자기 역할을 해온 선수가 열심히 뛰다 다쳐 안타깝다 며 한숨을 쉬었다. 어느 팀이든 부상자가 생기기 마련이다. 한 명도 없을 순 없다. 어떻게 견뎌내느냐가 관건이다. 컨디션 좋은 선수를 활용하겠다. 변, 우혁이가 올라왔다. 서, 건창희와 번갈아가며 복귀할 때까지 잘 버텨야 한다. 고 말했다. 두 선수를 일 루수로 번갈아 기용할 계획이다. 올해 칠십오 경기 출전에 타율 영 점 삼일오, 팔 홈런, 사십육 타점, 사십칠 득점, 육 도루 오피에스 영 점 팔사이 좋은 성적을 냈다. 지난해 마무리 캠프에서 일 루수 겸업을 선언했다. 개막 후 일 루수와 우익수를 오가다 최근엔 일 루수 주전으로 안정적인 활약을 펼쳤다. 첫 풀타임 삼 할 타율을 목표로 노력했으나 뜻밖의 부상으로 이탈하게 됐다. 선두 경쟁에서도 큰 전력 손실이 예상된다. 이날 내복사근 부상으로 빠졌던 내야수 김선빈이 복귀했다. 이 감독은 괜찮아졌다. 지난 롯데와의 주중 시리즈 전에 복귀할 수 있다고 했다. 혹시 모르니 삼에서 사 일 정도 미뤘다. 라이브 타격하고 투수 공에 맞았다. 오래 쉬지 않았다. 경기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다. 기아는 김선빈과 내야수 변우혁, 외야수 박정우를 일 군 엔트리에 등록했다.
이우성과 함께 내야수 박민, 외야수 김호령이 엔트리에서 제외됐다. 네, 추가적인 정보를 한국어로 작성하겠습니다. KIA 타이거즈의 부상 상황과 대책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우성의 부상은 팀의 큰 타격입니다. 그는 올 시즌 주전 일 루수로 자리매김하며 팀의 중심 타자 역할을 해왔습니다. 특히 삼 할대 타율과 함께 팔 홈런을 기록하며 팀 공격력에 크게 기여했죠. 그의 공백을 메우는 것이 기아의 당면 과제가 되었습니다. 이에 대한 기아의 대책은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변우혁과 서건창이 활용. 두 선수를 번갈아가며 일 루수로 기용할 계획입니다. 변우혁은 수비력이 좋고 서건창은 타격의 강점이 있어 상황에 따라 적절히 기용할 것으로 보입니다. 이. 김선빈의 복귀. 내복사근 부상에서 회복한 김선빈의 복귀는 팀의 큰 힘이 될 것입니다. 그의 경험과 리더십이 팀 전체의 사기를 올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. 삼. 신인 선수들의 기회. 이번 기회에 젊은 선수들이 더 많은 출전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는 팀의 미래를 위해서도 중요한 경험이 될 것입니다. 한편 기아는 롯데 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이범호 감독은 이를 극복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이고 있습니다. 팔월에 있을 롯데와의 홈 삼 연전을 기점으로 상황을 반전시키겠다는 각오입니다. 또한 기아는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지만 이 위 팀과의 격차가 크지 않아 긴장을 늦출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이우성의 부상으로 인한 공백을 어떻게 메우느냐가 향후 순위 경쟁에 중요한 변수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. 팬들은 이우성의 빠른 회복과 함께 다른 선수들이 이 위기를 기회로 삼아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. 기아가 이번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고 시즌 후반기를 이끌어갈지 귀추가 주목됩니다.